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에베소 교회는요, 아시아 지역에서 세워진 그 최초의 교회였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다른 그 교회들이 세워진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이 이 삼 년이나 사역했던 것으로 아시아 지역에서는 이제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교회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이제 초기 전승에 의하면 사도 요한, 어, 이 사도 요한도 이 에베소 지역에서 사역하다가 밧모섬으로 유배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이제 사도 바울로부터 에베소서를 받게 되죠. 어, 에베소 서신서를 우리가 지난번에 강의를 했잖아요. 그래서 에베소서를 받고 난 후에 대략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 요한계시록 서신서를 받게 됐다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일곱 교회, 각 교회에 대한 편지는 이제 일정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이 장부터 이제 에베소 교회에 대한 편지가 이제 이어지는데, 어, 첫 번째로 이제 수신자와 발신자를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언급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교회에 대한 어떤 칭찬이나 권면도 하시고, 또 회개할 게 있으면 회개하도록 도전하시고 경고하시고, 마지막에 이제 약속을 주십니다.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자, 일 절 한번 살펴보시면 수신자를 언급합니다. 어, 일 절에 보시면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태는 같아요. 똑같아요. 지역마다 이런 형태를 취하시는데 에베소 교회의 사자가 수신자입니다. 일 차 수신자가. 그리고 나서 에베소 교회에 돌렸겠죠. 어, 그리고 이제 발신자가 이제 이어지는데, 어, 일단, 어, 이 수신자가 이제 에베소 교회의 사자라고 표현됐는데, 이 사자는, 어, 엔젤, 그러니까, 어, 메신저를 말하는 건데, 그 에베소 교회의 그 사자는 사역자나 목회자를 말하겠죠. 그래서 이 수신자는 에베소 교회의 사역자, 목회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발신자를 이제 소개하실 때 이렇게 표현하시고 계신데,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라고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일 장에서 이미 익히 보았던 그 표현이잖아요. 일 장에서 사도 요한이 주님을 어, 환상 가운데 보았을 때 이제 이런 표현을 썼어요. 오른손에 있는 일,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그런 분이라고 표현을 이미 했거든요. 그래서 그 주님에 대한 묘사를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예, 그래서 주님이 자신을 그렇게 소개합니다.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표현이냐면 주님이 교회의 사역자들을 그의 오른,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들고 있고, 그리고 금촛대라는 것은 이제 교회잖아요. 일곱 교회 사이를 이렇게 거니신다는 표현은 일곱 교회를 돌보시고 또 사랑과 관심 가운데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분이 이제 편지를 쓴다는 뜻입니다. 사역자들뿐만, 일곱 교회의 사역자들뿐만 아니라 일곱 교회를 관심 갖고 이렇게 돌보시는 분이 지금 편지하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표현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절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이 절에 이제 이들이 이 에베소 교회가 어떤 음, 상태에 있는지 이게 주님이 이제 칭찬도 하시고 이렇게 권면도 하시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이렇게 이제 시작하십니다. 어, 이게 칭찬이죠. 어, 첫 번째로 주님은 에베소 교회가 어, 행위와 또 수고와 인내가 있다라는 것을 아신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베소 교회는요, 행함이 있을 뿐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인내하는 교회였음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도 이어지는 게 이제 칭찬인데, 보세요. 어, 이 절 중반부에 음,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이렇게 이제 요걸 이제 말씀하시는데, 어, 이 육 절에서도요, 약간 이와 같은 칭찬이 한 번 더 나와요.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가 이 거짓된 것을 이렇게 용납하지 않고 이렇게 분별했음을 이제 예수님께서 칭찬하고 계시, 계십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칭찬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 다음 구절로 삼 절로 넘어가니까 또 내가 참고 이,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래서 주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가 어, 예수님을 위해서, 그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였다고 칭찬한 것이죠.
자, 이 칭찬들을 정리하면 한 세 가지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에베소 교회는요, 삶으로 행하는 교회였다는 거죠. 행함, 행함이 있는 교회. 두 번째, 교리가 든든하고 또 분별력 있는 교회였다는 거죠. 교리가 든든했기 때문에 뭔가 분별했고, 어, 거짓되고 악한 거를 가려낼 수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부지런한 교회였다는 거예요. 행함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부지런하고 인내하는 교회였다는 겁니다. 자, 이 정도면 우리가, 어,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알 수가 있죠. 사실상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왜 그랬어요? 사, 사도 바울이 삼 년이나 사역했고, 그리고 그 이후로도 어떻게 해요? 어, 사도 요한이 사역했던 교회이기 때문에 예, 아시아 지역에서는 가장 중요한 교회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기본적으로. 행함도 열심도 인내도 분별력도 있는 교회였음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본이 될 만한 교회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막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고 견디고 인내했다라는 것은 훌륭한 교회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어, 뭐 굉장히 그 분별력도 있고 교리가 든든히 서 있는 교회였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 교회를 생각해 보면서 떠오른 이미지가 이제 모범생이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범생은 기본적으로 그 칭찬받을 수 있는 기본 여러 자질들을 갖추고 있는 거거든요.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또 성실하고 과제도 잘해오고 공부도 잘합니다. 에, 훌륭하다는 말을 곧잘 들을 수 있는 그런 학생을 우리가 모범생이라고 하죠. 어, 근데 이제 모범생이라고 꼭 문제가 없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도 모범생이셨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범생은 어, 겉으로 볼 때는 뭐 다 훌륭하지만 예, 본인은 본인의 문제를 알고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이제 모범생은 평소에 칭찬을 많이 뭐 듣고 또 이렇게 하지만, 그러나 어, 그 모범생의 마음에는 교만이 싹쓸 수도 있는 것이고, 다른 친구들을 이렇게 불쌍히 여기지 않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교회, 학교에서도 물론 모범생이었지만 교회에서도 어, 굉장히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칭찬은 받지만 제 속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삼 때 제가 다락방에서 공부하면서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나는 아, 왜 이렇게 내가 세상적으로 변해가지? 이런 고민을 했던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 뚜렷하게 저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깊이 있는 고민 가운데 있었음을 저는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에, 에베소 교회가 그런 모범적인 교회였음에도 어, 겉으로 볼 때는 흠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주님은 그들의 그, 어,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이 무엇이 부족한지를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사 절에 이제 바로 말씀하십니다. 사 절을 보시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예, 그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오 절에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어디에서 네 시-, 이렇게 처음 사랑이 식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이렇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이겠습니까? 어, 제가 좀 묵상해 보니까 저도 좀 알아차리기가 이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이, 구조, 이 말씀이. 근데 저도 이제 묵상해 보니까 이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면서 성도들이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감격을 어, 처음에 소유했을 거예요. 아마 그것은 이제 처음 사랑이라고 이렇게 함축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 뜨-, 신앙의 순수함과 감격과 뜨거움을 이렇게 함축적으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들은 복음을 통해서 주님이 그들에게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과 그 헌신과 은혜를 깨달았을 것이고, 그들도 마음을 다해 뜨겁게 주님을 사랑했을 것입니다. 음, 우리가 이제 주님의 그 헌신과 사랑을 깨닫게 되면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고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에베소 교회가 바로 그런, 어, 헌신과 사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그래서 그것을 이제 처음 사랑이라고 주님이 이제 일컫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외형적인 열심의 모습과 부지런함의 모습은 유지는 했지만 그 마음이 식어갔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외형은 그대로 있는데 마음이 식을 수가 있거든요. 주님을 향한 사모함과 사랑이 서서히 식어간 것입니다. 외형적으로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였지만 사실상 마음은 딱딱해지게 된 것이죠. 감격도 없고 사모함도 없고 의무적인 행동과 수고와 어떤 기본적인 것만 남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이걸 좀 비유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가 이런 일이 이제 종종 일어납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신혼이었을 때는 우리가 서로를 향한 어떤 설렘과 뜨거운 사랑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어떤 가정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별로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그 서로를 향한 마음이 식어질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의 마음으로 그냥 자녀들 때문에 붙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때문에 내가 그냥 이혼 안 한다, 이런 말을 종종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게 이제 실제 우리의 삶에서 많이 일어나는 그 현상들이죠. 우리의 인간의 사랑도 식어지잖아요. 외형은 그렇게 뭐 특별히 자녀들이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속마음을 보면 에, 이혼하려는 마음이 많이 있는 부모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황혼 이혼도 요즘에 많잖아요. 그래서 뭐 요즘에 그걸 미화시켜서 졸업이라고 해요. 이혼을. 그냥 무슨 뭐 졸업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어떤 뭐라고 하죠? 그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실제로 이혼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죠. 요즘에 뭐 그런 거를 아예 그냥 그 프로그래머 하는 사람이 그 프로그램으로 하는 게 많아요. 뭐 돌싱 뭐 이거 프로그램 옛날부터 있었고, 그 다음에 황혼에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그 프로그램도 많아요. 그죠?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과연 이러한 결혼 생활이 만약에 많이 있다면 우리가 이런 결혼 생활은 그냥 이런 거야. 그냥 어, 다 그런 상태로 그냥 빠지게 되는 거야. 이렇게 치부하고 어, 그냥 넘어가도 되는 문제라면, 물론 그렇게 넘어가겠지만 어떤 사람들, 그러나 본질적으로 그러한 결혼 생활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서로를 향한 사랑이 식어져 형식적인 관계만 남아있다면 이것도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몸이 건조한 결혼 생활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제가 일, 이 년 전에 어떤 권사님이 하신 얘기를 통해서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 권사님은 이제 한 칠십이 조금 못 됐을 때예요. 한두 살 모자랐을 때고, 그 남편분은 거의 칠십이 됐을 때입니다. 근데 이제, 어, 그때 당시에 하신 얘기예요. 본인은, 음, 교회에서 이제 남편이 장로님인데 그 교회에서 남편을 봤, 어, 봤을 때도 설렌다는 거예요. <laughs> 교회에서 남편을 그냥 자기 남편을 보는데도 설렌다라고 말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주책이라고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게 주책이 아니라 저는 굉장히 그 높이 평가를 했습니다. 아, 이분들이 훌륭한 관계를 맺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훌륭하다고 제가 높이 평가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그 후로도 쭉 그 가정을 지켜봤을 때 그 두 분들이 참으로 훌륭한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것은 제가 확인했어요. 실제로 뭐 제가 종종 이렇게 만나 뵙고 대화도 하고 했었는데 훌륭한 가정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노년에도 사랑이 더 깊어지면서 서로를 이렇게 세워주고 어, 굉장히 귀한 어, 결혼 생활을 하는 분들이 종종 어, 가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보진 못했어요. 사실은 직접 본 거는, 들은 거는 우리 이, 이 집사님의 부모님을 제가 들어서 알고 있는 거고, 제가 직접 본 거는 처음이에요. 예, 그렇게 관계가 좋은 거는 많진 않은데, 예, 진짜 제가 가까이 아는 사람 중에서는 처음입니다. 예. 근데 그게 아름다운 거거든요. 마땅히 그렇게 돼야 될 거죠.
자, 어, 이 에베소 교회가 모든 것을 다 갖춘 교회였으나 처음 사랑도 사실 좋았습니다. 단지 그게 서서히 식어간 것을 주님은 지적하신 것이죠. 처음 사랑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아주 훌륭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시간이 가니까 점점 식어졌기 때문에 주님은 그 부분을 지적하시면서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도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처음 가졌던 순수하고 뜨거운 그 사랑의 마음을 끝까지 가지고 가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끝까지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어, 우리가 이 에베소 교회와 같지는 않은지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예, 주님을 향한 사랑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자, 이제 회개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이제 하시는데 한번 보세요. 오 절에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면, 즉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자, 촛대가 뭐라고 했죠? 촛대가 의미하는 게 뭐였어요? 교회잖아요. 그죠? 촛대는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촛대의 역할은 뭐냐면 거기에서 불을 밝히는 거예요. 근데 그 교회라는 것이 어, 불을 밝히지 못하는 그런 어, 지경에 이르르면 그 촛대를 그냥 옮긴다는 뜻이 뭐예요? 교회로서의 어떤 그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내가 그냥 너희를 버리겠다는 뜻입니다. 예, 그 교회를, 그 지역에서 이제 더 이상 너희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 속, 속 알맹이가 썩어져 버리면 내가 너희를 버리겠다는 뜻이에요. 교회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너희를 버리겠다, 이런 뜻입니다. 에베소에서 세워져 있는 이 에베소가 귀한 촛대로서 사명을 감당하다가 결국 그 사명을 못하면 내가 너희를 그냥 아예 옮겨버리겠다. 너희의 그 사명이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니까 차라리 다른 교회에서 내가 내 촛대를 세우겠다, 이런 뜻이죠. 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이제 육 절에 보시니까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그래서 어떤 바른 교리를 지키려고는 했어요. 이거는 어, 칭찬을 그래도 마지막에 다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이 일정 부분 조금 남아있다라는 걸 여기서 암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순수하게 내 말씀을 그 지키려고 했긴 했다. 순수하게 에, 어떤 이단을 분별하고 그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는 했다라는 것을 여기서 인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하지만 사랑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해라 도전하시는 것입니다.
어, 이제 우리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또 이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서 적용해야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 우리의 그 정서나 마음을 우리가 좀 관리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우리의 사랑이 어디로 향하게 할지 우리가 사실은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강도도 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한테 책임을 묻고 우리고 우리 보고 돌이키라는 거거든요. 우리의 지성과 감성과 우리의 의지, 이걸 합해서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데, 즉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사랑할지는 우리가 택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사랑할지 선택할 수가 있고 관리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 강도까지 우리가 어느 정도로 할지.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취미를 너무 사랑해서 막 그냥 집안일 안 돌보고, 어? 그냥 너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아, 아내가 화를 내죠. 예를 들면 낚시에 빠져가지고 낚시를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양당 간에 결단을 하라고 그러죠. 다 가정이냐 아니면 그 낚시냐 도전을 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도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왜? 그걸 관리하도록 도전하는 거죠. 그죠? 에, 주님도 우리에게 이제 그런 에, 도전을 하시는 겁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마땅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어디엔가 흘러보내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도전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과 사모함이 식어진다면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으로 어디엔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의 문제와 연결이 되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 사실 이렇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함께 가는 거예요. 이게 사실 분리되지는 않아요. 믿음이 좋으면 사랑도 좋아지게 돼 있어요. 연결이 돼 있어요. 믿음이 떨어지면 소망도 희미해지고요. 사랑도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본래 이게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사랑을 얘기한다고 해서 꼭 사랑만 생각하면 안 돼요. 믿음이 약해진 거예요, 사실은. 예. 아, 믿음도. 사모함과 감격이 이제 결국 이제 최종적인 건데 사라지면은 사실 의욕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예, 사랑을 얘기했다라는 것은 사실 최종적인 거예요. 예. 다른 게 많이 떨어지니까 사랑이 열매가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떨어지고 영혼에 대한 사랑도 떨어지고 그냥 냉랭함이 있는 거죠. 지식은 있는데 머리는 살아있는데 마음과 이제 이게 약해진 거죠. 삶이. 예. 신앙의 본질적인 게 사실 여러분들이 사랑이라는 걸 알 겁니다. 늘 제가 강조해왔죠. 믿음에서 시작해서 사랑으로 이렇게 가게 된다 이렇게 늘 말씀드리잖아요. 물론 믿음은 항상 근본이지만 그 믿음 위에 사랑으로 이렇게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다 이렇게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사랑을 논했다는 것은 굉장히 큰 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진다면 영혼에 대한 것도 당연히 식어지는 거죠. 그리고 삶에 대한 열정과 행복을 향한 열정도 함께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만 딱 점검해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 남편이 나에 대한 사랑이 식어졌다? 그러면 많은 것이 식어진 거예요. 그죠? 이거, 이걸 알 수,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삶에 대한 열정이 있으면 사랑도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들 그 꼭 뭐 개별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 세지면 삶에 대한 열정도 세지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을 향한 또 영혼을 향한 사랑이 만약에 식어졌다? 많은 문제가 발생한 거라고 여러분 생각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걸 회복해야 된다라고 여겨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저는 이게 뭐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다른 여러 뭐 물론 방법이 구체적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아는 방법은 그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주님의 십자가 사랑에 깨어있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즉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그 나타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깊이 묵상하는 것이 우리의 사랑을 관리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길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고 보이신 그 열정과 헌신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뿐이다. 즉 십자가에 나아가는 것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은 일깨워진다. 하나님이 어떠한 헌신과 열정을 보이셨고 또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는가를 생각할 때 우리의 영혼이 일깨워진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될 이유와 동기를 새롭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를 향한 그것도 나를 향한 사랑을 깨달을 때 내 삶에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사랑도 다시 회복되는 것이고. 어, 여러분 이거 기억해 봤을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향한 그 사랑을 보여주면 자라, 자녀가요 다시 그 어떤 삶에 대한 의지, 어떤 열정이 생기는 거죠. 사랑받지 못하기 때문에 약간 이게 약간 그걸 그것을 이제 갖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예. 여러분도 그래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처음에만 사랑하신 게 아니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만약에 우리를 주님이 처음에만 사랑하시고 만약에 끝에는 버릴 수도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불안해서 어떻게 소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죠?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늘 그 주님을 사랑해야 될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이고 우리도 영원토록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과 같이 주님을 그렇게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주님을 향한 사랑이 더 깊어져 나갈 때 영혼을 향한 사랑도 더 풍성해질 것이고 우리의 예배에도 주님을 향한 사모함과 감격이 있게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거를 계속 추구해야 됩니다. 그 우리의 그 예배, 주님을 향한 사, 어떤 관계에서 감격과 그 사모함이 있기를 사모, 어, 원해야 됩니다. 이게 참 우리 예배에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 은혜샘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 다른 것은 양보하더라도요, 제가 늘 양보하지 말라는 게 뭐예요? 주님을 향한 그 믿음과 사랑은 양보하면 안 됩니다. 그 믿음하고 그 사랑에서 그 뒤처지면 안 돼요. 다른 건 다 양보해도 돼요. 근데 주님을 내가 더 사랑하기를 원해야 돼요. 다른 사람보다 더 사랑하기를 원해야 되는 거죠. 다른 건 뭐 여러분들이 그 좀 뭐 못해도 돼요. 근데 내가 주님만은 더 사랑해야겠다, 이런 자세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거는 경쟁해도 상관없어요. 마음껏 경쟁하십시오. 내가 주님을 더 신뢰하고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이거는 경쟁해도 여러분 전혀 혼나지 않습니다. 어, 우리의 사랑이 만약에 식어진 면이 좀 있다라고 느끼신다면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면 됩니다. 예, 주님 바라보고 기도하시면 돼요. 이게 뭐 우리의 마음이라는 게 계속 그냥 늘 일정하지 않아 때로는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님 바라보시면 우리의 마음이 회복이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그 힘이 강할수록 우리의 신앙은 달라지고요, 그 가정도 달라집니다. 그 힘이 약하면 어차피 가정의 활력도 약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남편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남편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에, 그 믿음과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계속 유지가 되면요, 그 가정은 달라집니다. 계속 에, 그 은혜 안에 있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딱, 딱 떨어지고 막 꺾이게 되면은 그 가정도 그렇게 돼요. 변해요. 나중에는 멍해요. 냉랭하고 별로 이렇게 원하는 것도 별로 이렇게 바라는 것도 없고 그냥 멍합니다. 이 세상 것들로 그냥 충족이 되기 때문에 그냥, 그냥 최소한의 것을 하다가 마치, 인생을 마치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러면 안 됩니다. 다른 거는 갈망이 떨어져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하나님과 영혼에 대한 갈망만은 계속 세져야 돼요. 여러분이 죽기 전까지 계속. 그래서 죽기 전에도 막 그냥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막 손자들 손녀를 위해 기도하고 싶은 마음으로 막 이렇게 살아 넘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야 여러분들이 항상 영혼에 대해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님을 향한 마음이 떨어지면은 보여줄 게 없어요. 네, 보여줄 게 없습니다. 난 죽어도 주님 위해 죽겠다, 이런 자세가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현재형의 믿음 가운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고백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